네, 사진 한번 찍을게요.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진 찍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응. 그러니. 응. 왜 울면 안 돼. <laughs> 왜 울어?
아, 왜 우셨어? 아유.
건강하세요, 어머니. 건강하시다 있어.
반가워요.
길 좀 열어주세요, 길. 자, 통해 방해하시면 안 됩니다.
네. 괜찮으시죠?
저기 왕팬이시네요.
아, 너무 너무 좋아, 존경하시는 분.
네.
아, 우연히 사, 산에다 오면서 이렇게 마주뵀는데 너무 아프신가요?
진짜 카메라 주세요. 네. 제 카메라.
괜찮아요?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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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너무
양산 잘.
아쉽네요.
이러세요.
주세요, 찍어드릴게요.
저만 저만 찍으면 돼요.
아, 그럴까요? 알겠습니다.
아직도 같이 찍을 상황이 아니구나.
백스.
네, 고맙습니다. 네.
조만간 같이 찍는 사이로 발전.
네. 건강하십시오.
파이팅! 네. 대표님, 대통령.
네, 고맙습니다.
이 동네에서는 의원이지.
그렇죠, 우리 의원이죠.
집사람 사진 찍어드려요?
옆집 사람. 아유, 안녕하세요.
아, 제가 아니야.
건강하세요.
예.
아, 네, 아니 애들만 찍어주세요.
예,
네, 네, 찍어. 자, 하나, 둘, 셋.
아, 원래 등산하기 싫어하는데 등산을 왔네.
고맙습니다.
반가워요. 이재명 아저씨 화이팅.
응원합니다.
이재명 맞아요. 사진 찍으셔도 돼요.
참 예쁘네요.
동물 붙어 있어. 좀 찍을래?
누가 보통
같이 사진 찍으셔도 됩니다.
하나, 둘, 셋.
같이 사진 찍으셔도 돼요.
한 장만 더 찍을게요.
아저씨야, 아저씨. 할아버지 아니야. 할아버지 아니야, 아저씨야.
하나, 하나, 둘, 셋.
저기 봐야지. 이상하게 문재인 대통령. 네, 대표님 여기 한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와, 와, 와.
맞아요, 이재명이에요. 대박! 대박! 오! 역시 계양산 오기 잘했죠?
와, 와.
대박. 사진 한 번만.
네네. 카메라 주세요.
막 놀래요, 막. 와.
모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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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 뭐예요?
대박 대박 하면서 대박 대박 하면서 놀래고 계십니다.
와, 와.
네.
모임 이름이 뭐야? 모임 이름이.
어, 대박. 계양산 살면 이런 일이 있어요.
우리 아들인데. 자, 여기.
우와.
계양산 놀러 오세요.
티비 올려주세요.
네, 계양산 놀러 오세요.
자,
인터넷에.
지구토로 갑니다. 지구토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구토로 오팔일, 오팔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아, 고맙습니다.
네.
껍데기 맛집.
이 집 홍보, 이 집 홍보를 좀 해달라고 해주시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재명 후보입니다.
네.
좋은 날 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너오셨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카메라 주세요.
아, 반갑습니다.
사진 찍어드릴게요. 카메라 주세요.
아유, 나는 진짜 왜 안 나와? 어떻게 된 거야?
고맙습니다. 어머, 어머, 티비에서만 봤는데.
진짜 영광이에요.
카메라 주세요. 카메라 주세요.
우리 웬 행사야 진짜.
우리 계양산을 오시니까 잘하신 거야.
완전히
아,
아, 항상 유튜브가 응원해요. 어, 진짜.
음.
어, 눈물 날 것 같아.
안 돼, 안 돼.
세상에 웬일이야, 진짜. 우리 아저씨하고 진짜.
감사합니다.
제발, 제발.
안녕히 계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도
네.
아, 진짜 건강하세요.
네, 네, 같이 사진 한번 찍으시죠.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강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찍으세요, 찍으세요. 어, 아들이 훨씬 잘생겼다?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아니, 엄마도 같이 찍었어요, 찍어.
하나, 둘, 셋. 아, 누나예요.
카메라 주세요.
네, 같이.
같이, 같이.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실방입니다, 실방.
안녕하세요.
실시간을 보고 있다가 부천에서 왔어요.
부천에서, 아.
네, 부천에서 왔습니다. 하나 찍으시죠. 어, 지금 지금 당장 왔습니다.
네, 주세요, 주세요.
부천에서 실시간 보고.
지금 누구, 누구 거 보고 있었어요?
<laughs> 아,
여기 여러, 여러 개가 있는데 누구 거 보고 있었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어.
여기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네, 잘 부탁드립니다.
대표님, 어, 저 이사 가야 되는데 저기 이사 안 가고 미, 늦추고 있어요.
계양 박물, 박물관 계양산 어디로 가신다.
어, 건강하시죠? 저 강남으로요.
인천 계양 계양에 있는
잠시 원래 살던 집으로. 어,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요. 어, 제로 엔트리입니다.
와, 티비로만 봤던.
학생들도 이제 예, 되게 인기 많으세요. 젊은 분들 이십 대, 뭐 십 대.
어.
지나가셔도 돼요. 지나가셔도 돼요.
예.
여기 우리 동네 우리 우리 동네 오빠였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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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